어, 어, 어? 안 돼. 여러분들 그 초콜릿 먹고 취하는 거 그 진짜 애니메이션이랑 만화에서만 나오는 거잖아. 내가 진짜 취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어? 에바지 이거는. 애니메이션 여주인공들이나 그렇게 그 했었단 말이야 옛날에. 어. 에바야. 설마 아니야. 자, 아무튼 마가리타 먹어볼게요.
만진남.
안 따져 여기. 아! 어, 됐어. 아, 이걸 왜 먹는 거지 진짜? 음, 미치겠네. <clears throat> 네 개씩 먹자고요?
나는 황금머리 됐는데 형은 붉은 머리 됐네. 키키로 삥빵뽕. 진짜 멋있다 형.
어, 너무 써. 어, 너무 써.
이보세요. 환생이나 부활 따윈 없어요. 당장 배 드세요.
어, 어.
구토만 참자 형.
둥근 해가 떴습니다. 일어나라.
슈크림빵, 슈크림빵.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죠? 메론빵도 필요 없죠? 오직 슈크림빵, I love you.
음.
슈크림빵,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도.
씨발, 처먹고 싶으면 처먹으면 되지. 지랄이야, 미친. 음.
잉 아살라말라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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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 아살라말라이쿠.
이걸 어케 자는 건데 엉키키키키키키키키.
도라도 리도라도 응?
야, 꽃피나, 나 탑승 잘못한 것 같은데? 저거, 나 저거 꼬깔콘에서 본 것 같아.
우와.
내 폭이 어때서 탬버린으로 쏘가리를 어?
어, 뭐야, 씨. 아! 아!
오이. 야, 다른 사람들은.
아, 씨.